안녕하세요, 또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제논 카이저 듀블 육성기. <laughs> 뭘 육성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원래 육성하던 게 빵, 빵 셔틀이니까 어. 원래 육성하는 게 듀블이니까 듀블 육성하자고요. 뭐 듀블 사기죠? 네. 듀블 네 번째 이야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새로운 편지 같습니다. 카오스 큐브 지금 여기서 받으면 안 돼요. 이 계정에서 받으면 망한다고요. 어? 경험치 이백, 아니 메소 획득량 이백 퍼센트 상승, 경험치 이백 퍼센트 상승. 오늘, 오늘, 오늘 꼭 뭐냐 이 레벨업을 존나 하라는 얘기죠. 올 안에 진짜 레벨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할 거는 도끼 잡으, 도끼를 때리러 가야죠. 도끼 잡으러. 래퍼 도끼. 한번, 한번, 한번 얘를 죽였을 때 얼마나 경험치를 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이백 퍼센트인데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지금 이 스킬이 약한 거지? 나 공격기를 빨리 배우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저는 한 번에 두 번에 공격할 수 있으니까 이게 좀 한 번 때릴 때 쿨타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지. 힘에다 다 질러주고요. 더블 스텝 배워주고 단축키로 설정해줄게요. 일단 얘를 여기에다 놓고, 아, 놓으면 얘는 딜 좀 얼마나 들어갈까요? 두 번 때리는 건데 그냥 뭐 얘가 제일 좋네. 더블 스텝 필요 없어요 저거. 여러분들 지금 확연한 차이 보셨죠? 더블 스텝 배우지 마세요. 근데 이게 다음 전직 때 트리플 스텝을 배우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데, 한 명에게 이십오로 세 번 공격. 이십오 세 번 하면 칠십오 공격이에요. 그럼 원썸이 더 좋죠. 그러면 됐어. 한번 때리고 이걸로 두 번 때리고. 빨리 스톰피 잡고 끝내버리도록 하죠.
이런 토끼 같은 개를 봤나? 됐어. 아, 이제 만지한테 이제 이거 주고요. 만지야 가져라. 어, 덮치검 십육 렙 돼서 할 수 있고요. 퀘스트는 홍화태가 모는 거고요. 홍화가 그럼 뭐라고 할까요? 어? 이 차 전직이야? 오, 이, 아싸, 이, 그 십사 레벨 필요한데 레벨, 레벨업도 좀 빨리 해야 된다는 거겠죠. 벌써 동물의 가족 빨리 얻어놓고 그러면 이 차 전직 <clears throat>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 차 전직이라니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게 뭐냐, 전직이 많으니까, 이게 전직이 많으니까 되게 전직을 빨리 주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어, 또 있다. 일단 스킬이 생기면서 일반 공격을 잘 안 쓰-, 안 쓰죠. 그렇지. 자, 더 두, 구십육 데미지 더 공격력은 강해졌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해로 마지 그력을 보여주마. 됐어. 우와, 그렇지. 네 개만 더 얻으면 되죠. 오, 잠깐만, 잠깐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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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됐어. 세 마리 더 잡으면 됩니다. 그런데 아이템 드랍률을 보면은 꼭 세 번까지는 아니네요. 여기 있는 거 다 잡으면은 되겠죠? 자, 다 얻었습니다. 일 레벨만 더, 일 레벨만 더 올리면은 전직이 가능하게 되죠.
메소 획득량도 두 배로 늘어나서 이제 메소 벌기랑 경험치 벌기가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습니다. 이게 빨리 신캐 나, 신캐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바로 신캐 육성으로 넘어가는데, 그리고 이 캐릭 육성 끝나기 전까지는 잘 모르는 거겠죠. 됐어. 초록버섯. 초록버섯 죽이면 제가 알기로는 초록버섯에 갓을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 너로 버섯 조림을 만들어주마. <laughs> 얘네들이 들으면 무서워할 거예요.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버섯 조림이네, 버섯 조림. 아, 무서워. 그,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의외로 만, 스킬을 배우면서 마나 물약이 되게 빨리 나네요. 일반 공격도 좀 하면서. 이제 히, 스탯을 다 힘으로 찍으니까 공격력도 강해졌어요. 데몬슬레이어는 마나 물약이 필요가 없죠. 쪼렙 때 빼고는. This, this. 그렇지. 전직했고요. 능력치는 지금 찍는데 스킬은 저기 가서 찍을게요. 얘는 지금 사 차전직 스킬을 빨리 사 차, 삼 차, 이 차전직 스킬을 먼저 배우기 때문에, 예. 자, 이 차전직 스킬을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도 부스터 버프네요. 그럼 좀 버프는 일단 필요가 없는데 왜? 아, 더블 스텝 십 레벨 이상 미친 거 아니야? 이름 누가 배워? 이도르 mastery. 아, 이 이도르 mastery야? 님블바드 오 레벨. 님블바디가 그럼 일단 공격기에 투자하는 수밖에. 플래시 스톰 나중에 배울 거기 때문에 플래시 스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 트리플 스텝, 더블 스텝도 많이 배워놔야 되겠네. 아우씨, 배우기 이게 진짜 하기가 힘들어요.
큰 바위길에 섀도우 블레이드가 있, 섀도우 블레이드가 있는데, 여러분 이게 보스입니다. 여러분 섀도우 블레이드가 보스예요. 네, 맞서 싸우겠어. 한번 해보죠. 이게 이십사 렙 때 오는 게 진짜 편한데 미리 오는 것도 일단 다크사이, 다크사이트 써주고요. 소리 없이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라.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 어? 자, 레벨 더 높여서 오죠. <laughs> 일곱 시, 일곱 시 내로 뭐냐 빨리 끝내겠습니다. 일곱 시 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창고. 몇 레벨이야? 십육 제? 아, 좀 도적 아이템 좀 쏴줄까요? 블레이드. 아니, 그냥 지금, 솔직히 말하면 블레이드는 제가, 제가 봤을 땐 지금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블레이드는. 좀 이제 육, 육성 좀 하고 다니죠. 제논 육성 할까요, 지금부터? 대충 이것도 좀 했으니까 제논 육성 할까요? 맞아. 제가 지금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오르비스탑이 뭐죠, 이게? 오르비스탑이 지금 이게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거잖아요. 그럼 제논을 지금 제가 오르비스탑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 십 분 지났는데? 그럼 로그 한번 끝.